9월 6일 금요일 김유정의 톡톡 동해안입니다. 포항시가 거주 외국인의 언어 불편을 해소하고 지역사회 적응을 돕기 위해서 무료 맞춤형 한국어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상반기에 이어서 하반기 수업이 개강했다고 하는데요. 박영애 강사 만나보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포항시에 보니까요. 외국인 대상 한국어 교실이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한국어 교실이 열린 지는 꽤 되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지금까지 이제 한국 포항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한국어 수업을 열심히 받고 또 거기에 대해서 평가도 좋은 평가를 하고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2011년부터 시작됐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햇수로 13년이 지나고 있는데요.
네네. 네네.
그동안 1,000명 정도의 외국인들이 참여했다고 하니까 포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에게는 정말 필수 코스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이 한국어 교실 수업 어디에서 하고 있나요?
어, 네. 네, 지금 그 시청 에서 지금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업은 우리 초급은 화금 저녁 7시에 진행이 되고 있고, 중급반은 월요일, 목요일 저녁 7시에 2시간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게 그러면 총 얼마 기간의 과정이에요?
상반기 우리 15주 진행이 되고 있고 하반기 15주 해서 1년에 두 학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지금 그러면 학기가 진행 중인 거네요?
그렇죠. 지금 2024년 하반기 교육이 9월 2일부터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막 시작했는데 이번에 그럼 참여한 분들 얼마나 돼요?
네. 상반기에는 꽤 많았습니다. 우리 중급반 같은 경우가 한 20명 넘게 수업이 진행이 되었는데 이제 하반기에는 또 고국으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지금은 14명 정도가 우리 중급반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주 열심히 한국어 배울 것 같은데 강사님께서는 그러면 언제부터 어떤 계기로 이렇게 시작을 하셨어요?
네네. 네네. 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좀 정말 좀 스토리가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종합병원에서 간호사로 중환자실에서 한 10년 정도 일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아버지의 그 암 진단이 제가 이제 제2의 인생을 사는 어떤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네.
아버지와 또 시간을 보내고 아버지가 한 1년 2개월 정도 계시다가 이제 돌아가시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한 생각이 아, 사람이 이렇게 살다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네.
아, 내가 한 40, 50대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한국어 교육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그 소리를 들었을 때는 정말 가슴이 뛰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대학원 공부를 시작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한국어 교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좀 관련이 없는 뭐 간호 분야에서 10년 넘게 일을 하시다가 새로 공부를 해서 지금 제2의 새로운 인생을 살고 계신 거네요.
네. <laughs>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와, 아주 멋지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수강생 분들은 모두 외국인 분들이에요?
네. 네.
주로 어떤 분들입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시청의 한국어 교실에서 수업 받으시는 학습자분들은 대부분이 영어권 학습자들로 되어 있는데, 포스텍이나 한동대학교 유학생들, 뭐 연구원들, 또 교수 가족분들, 그 다음에 이제 초중 고등학교에 영어 원어민 선생님으로 이제 오신 분들이 주로 지금 학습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면은 이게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궁금해요.
네네. 네. 세계에서 한국어 교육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세종 한국어 교재로 이제 듣기, 읽기, 쓰기, 말하기 영역이 골고루 잘 향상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특히 말하기 부분에서 우리가 실질적인 생활 한국어 말하기가 될 수 있도록 말하기를 많이 연습하는 편이고요.
네. 네.
그리고 수업은 한국말로만 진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약간 궁금했어요. 뭐, 다양한 국적에서 오신 분들이 많을 텐데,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까, 영어로 진행할까 궁금했는데, 한국어로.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어, 네네.
네.
수업은 한국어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러면 참여하는 분들 좀 국적이 어떻게 어떻게 되나요?
네. 국적은 정말 다양한데요.
네.
지금 이제 중급반의 이제 학습자분들은 뭐 미국, 필리핀, 인도, 인도네시아, 뭐 대만, 중국, 해서 대부분 학습자들 한두 분이 같은 그 국적이고 다 다양한 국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네네.
어떻게 보면 그렇게 다양한 국적이 있다 보니까 이 한국어가 공통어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분위기는 굉장히 좀 재밌고 활기차고 그리고 또 못하는 분들은 또 서로서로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음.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에 서서 수업을 하면 그 좋은 기운들이 제가 이렇게 너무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라서 제가 날마다 감동을 하면서 제가 수업을 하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면 지금 뭐 초급, 중급 수준이 어느 정도 되나요?
네. 네. 아, 초급은 정말 자음 모음을 모르는 학생들.
아.
네, 그 정도의 이제 학습자들이 들어와서 자모를 익히고 글자를 읽을 수 있고 간단한 것을 듣고 쓸 수 있을 정도, 그 정도의 어떤 수준이라면 중급은 이 학습자들의 수준이 굉장히 다양해요.
네.
조금 글자를 읽을 수 있는 분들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아주 고급 수준의 학습자들까지 들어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중급 같은 경우는 이 스펙트럼이 너무 넓다 보니까 이 학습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떤 그 욕구에 맞춰서 제가 이제 진행을 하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잘하시는 분들은 또 잘하시는 대로 저랑 이제 이야기를 하고 또 완전히 너무 초급에서 바로 이렇게 올라오신 분들은 또 거기 맞춰서 제가 천천히 거의 개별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편이에요.
네. 음. 네.
전체적으로도 끌고 가지만 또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맞춰서 진행을 하는 편이고 또 아주 레벨이 또 높으신 분들은 혼자서 공부하신 것들을 그날 가져와서 수업 후에 또 질문을 해요.
네. 음. <laughs>
그래서 수업 마치고 또 남아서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고 뭐 용례를 다시 설명을 해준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더 개별적으로 또 진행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음. 네. 네.
<laughs>
아니 이렇게 들어보니까 정말 수강생들의 참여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아, 지금 뭐 참여하시는 거는 상반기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시청의 어떤 그 문화 수업하고 그 행사하고 관련이 있어가지고 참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중급반 같은 경우는 한 25명 정도 해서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이분들이 수업을 진행할 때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시고 뭐든지 함께 같이 하려고 하는 그 참여도가 참 좋은 그런 편이고 반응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많이 알려지기를 좀 바라죠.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좀 수업을 받았으면 좋겠다.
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좋은 수업이 좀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다라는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특별히요, 좀 배우기 어려워하는 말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laughs> 높임말요, 높임말.
어떤 거죠? 아, 맞습니다.
정말 이 높임말은 우리 한국에 있는 그 굉장히 특징적인 이제 표현인데, 네, 특히 영어권에 이제 계시는 분들은 이 높임 표현이 굉장히 이제 좀 복잡하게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gasps> 맞네요. 음. 네. <laughs> 네. 음. 네.
그래서 좀 많이 어려워하는 편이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 많은 표현을 제시하지 않고 정말 정말 우리 일상생활에서 계시다, 드시다 정도 우리가 이제 표현을 이제 학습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너무 많은 걸 하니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네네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진행해 오시면서 좀 기억에 남는 순간, 보람된 순간이 있을 것 같은데 언제죠?
네. 네. 네네. 제가 아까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제가 이제 학습자들이 한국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굉장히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우리가 영어를 배우고 싶으면 정말 영어권에 가서 그렇게 공부를 유학까지 가서 하려고 하는 것처럼 여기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한국어를 배우기에 정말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이제 second language 환경이니까 너무 좋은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에 오신 지 한 5년 정도 되신 분도 한국어로 수업을 하지 않고 영어로 이렇게 사용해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한국어가 향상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계속. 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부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잠깐 여기 수업하는 이 2시간만이라도 우리가 한국말로 한번 해보자 하니까 학습자들도 좋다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해봤는데 정말 처음에는 제 말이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 하셨는데 스트레스 받으셨는데 그런데 그게 1주, 2주, 3주, 4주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이제는 들린다고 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하고 대화하는 것도 아주 고급 언어로 대화하는 건 아니지만 학습자들이 학습한 언어와 어휘와 문법으로 대화를 하면서 그것이 익숙해지니까 아주 좋은 결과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런데 그걸 학습자들이 먼저 느끼시는 것 같았어요.
어.
그래서 이번에도 상반기에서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 중에서 재수강하시는 분들이 이번에 14분 중에서 한 50% 정도가 다시 재수강하고 싶다고, 그리고 또 그 교재도 더 이렇게 레벨을 조금 올려서 이제 학습을 하는 어떤 그런 기회로 이번에는 개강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벽에 부딪히는 느낌도 있었지만 또 이렇게 학습자들이 먼저 이 변화되는 것을 본인들이 느끼다 보니까 그런 것도 제가 또 전해지고 해서 저에게는 큰 보람이었습니다. 네.
네. 그럼 앞으로의 계획과 바람 들으면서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제 올해 하반기 수업이 시작된 지 일주일이 채 안 되는데요. 15주의 짧은 시간이지만 이 시간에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의 문화도 함께 배울 수 있는 특히 우리 포항의 여러 어떤 좋은 장소, 문화 이런 것들을 소개할 수 있는 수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서로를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라고요. 또한 이 한국어 수업이 더 많이 알려져서 포항에 거주하는 많은 외국 분들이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이분들이 고국으로 돌아갔을 때 한국 그리고 특히 우리 포항의 아름다움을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홍보대사가 <laughs> 되길 바라고요.
네.
그래서 다시 찾는 한국 포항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무료 맞춤형 한국어 교실 관련 소식 살펴봤습니다. 박영애 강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